자, 추운 겨울 버티고 버티다 한마디 하겠습니다. 트오세 M 이대로 괜찮은가? 뉴비 유입에 관하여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최근에 방송을 하면서도 신규 유저분들이 드문드문 오세요. 어떻게 이제 홍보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오세요. 근데 그분들이 오면은 그냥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혜택이 안 좋으니까 나중에 시즌 서버 할 때 와라. 그럼 그 시즌 서버 언제 하는데요? 모르겠다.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시즌 서버 할 때 와라. 그렇게 하면서 지금 유저들 계속 돌려보내고 있어. 그럼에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주일도 못 가서 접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트오세 뉴비 유입에 관하여 조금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어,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맨 먼저 일 번, 조금 전에 이야기했죠. 시즌 서버가 아니면 유입이 불가능합니다. 시즌 서버 혜택이 너무 좋고, 그리고 반대로 평상시에 너무 아무것도 안 줘요. 물론 기본적인 초보자 혜택이 있어요. 그 혜택도 꽤 많은 것들을 주기는 합니다만 그것만으로 이 현재 트오세에서 초보 유저가 생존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난이도 높은 퀘스트 보스들도 있고, 그리고 기억의 돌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자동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려면은 훨씬 더 spec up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신규 유저가 웬만큼 마음 먹고 하는 게 아니면은 거의 힘들죠. 심지어 어, 옛날에 뭐 펭귄 아우스테아나 이런 애들이 픽업으로 있을 때는 펭귄 뽑고 펭귄 빨로 어떻게든 진행하고 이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픽업도 아니잖아. 픽업이 아닌 상태에서 펭귄을 뽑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어, 뽑는다고 한들 이제 추가로 파티클을 모아가지고 rank up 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뉴비가 유입을 해가지고 어찌저찌 게임을 좀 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뭐 한 변질의 전파자만 가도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뒤에 기라성 같은 보스들이 많이 있죠. <laughs> 뭐 모링포니아도 빡세고, 바이가 개빡세고, 길티네 빡세고, 그거 한 번 한 번 다 어렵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혜택이 부족하고, 요즘 사람들은 퀘스트도 못 깨는 게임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아요. 이 게임은 퀘스트도 어렵게 해놨네. 아유, 감다디. 그러고 그냥 접어버린다고. 어쨌든 뭔가 인프라를 더 구축을 해야 된다는 거야. 트오세 상황에서는 기본적인 혜택이 평상시에 너무 부족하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혔더라도 뭐 다른 게임에서는 이벤트를 기다리면서 어느 정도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데, 지금의 트오세는 이벤트도 항상 너무 부실하고 대책이 없고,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시즌 서버 시작한대. 그러면 뉴비는 대다수는 그때까지 키우던 캐릭터 버리고 시즌 서버 하는 게 더 이득이야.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에 시즌 서버 열리면 시즌 서버에서 처음부터 다시 키우는 게, 그게 정답이 돼버리는 게 현재 트오세 모바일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일 번 이렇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좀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초보자 상점이 있어요. 초보자 혜택이 있죠. 근데 그 초보자 혜택은 그 상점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초보자 코인을 모아가지고 그 상점을 써야 돼요. 근데 그 코인이 무료 코인만 써도 웬만큼 중요한 것들은 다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패스는 구십구 티피를 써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코인을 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구십구 티피를 써서 코인을 사. 그러면 초보자들은 뭐 이것저것 다 구매를 하겠죠? 구매를 싹 다 해도 코인이 남습니다. <laughs> 왜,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구매를 싹 다 해도 코인이 남아요. 그렇게 지금 설계가 돼 있어. 그러니까 차라리 이 코인 개수에 맞춰서 품목을 꽉꽉 채우면은 이 초보자 혜택도 더 좋아지고, 뉴비들 입장에서는 아 그래 시작했는데 만 원이라도 쓰고 게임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초보자 패스에 돈을 쓰는 비중도 더 많이 늘어날 거고, 그러면은 뉴비들도 돈 쓰는 맛이 나서 좋고, 트오세는 소액이라도 돈 벌어서 좋고, 서로 좋은 거 아닌가요? 요거 좀 개선을 해가지고 어, 코인에 딱 맞게 좀 좋은 품목들 많이 늘렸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최근에 이제 카드 같은 거 구하기도 힘든데 카드 조각 같은 것도 좀 넣어주고, 그리고 그냥 패스 자체에 뭐 삼십 레벨 달성하면은 어, 가디스 선택권 이런 거 하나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도 좀 주고, 어, 그런 식으로 좀 혜택을 좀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초보자 패스 좀 개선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초보자 혜택을 늘리면 뉴비들의 유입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벤트가 너무 성의 없다. 일 번에서 이어지는 거죠, 이것도. 어, 이벤트가 성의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 맨날 똑같은 복사 붙여넣기 이벤트. 그런데 진짜 더 열받는 게 뭔지 아세요? 더 기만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은 럭키보드 그리고 어, 아이템 교환 이벤트 두 가지 맨날 로테이션 돌죠. 근데 진짜 열받는 게 뭔지 알아? 크리스마스 때 럭키보드를 해. 아마 크리스마스 패치 때 럭키보드 하겠죠? 그러면은 그렇게 나온다. 크리스마스 기념 럭키보드 이렇게 나와요. 그래놓고 품목은 똑같아. 그거 뭐 하는 건데? <laughs> 크리스마스 기념 럭키보드 이랬으면은 럭키보드에 뭐 산타 옷이라도 넣든가 크리스마스 재화를 넣든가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크리스마스 기념 럭키보드라 해놓고 지난번이랑 똑같이 똑같은 품목 똑같이 나오고 뒤에 배경만 바뀌고 사람 기만하는 거죠 이게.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어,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근데 여기서 다른 거는 뭐 그렇다 쳐. 어차피 뭐 다 쓰는 템이니까 뭘 주든 뭐 주니까 받는 입장에서 그렇게 손해는 아니야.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제작 재료 있죠. 럭키보드 그 보드판에서 제작 재료 이십 개씩 주는 거 있죠. 뽑기. 그 제작 재료를 제발 선택권으로 줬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왜 자꾸 최신 재료를 강제를 할까요? 뭐 예를 들어서 벨트 재료, 뭐 목걸이 재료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의 뉴비들은 초반에 무기 만드는 재료가 더 필요하고 뭐 보조장비 만들고 이런 게 더 필요한데, 무기랑 보조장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거는 메달 재료, 뭐 벨트 재료, <laughs> 팔찌 재료, 뭐 팔찌는 그나마 좀 쓴다 쳐도 그런 거밖에 안 남잖아요. 그걸로 어떻게 성장이 됩니까? 그 재료를 강제로 주면은 그때 필요 없는 사람들은 이 이벤트, 안 그래도 성의 없는 이벤트가 반쪽짜리로 느껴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나는 이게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굉장히 상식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 제작 재료를 선택권으로 주지 않는 걸까? 성좌, 같은 성좌 등급끼리는 그냥 선택권으로 좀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왜 그렇게 될까요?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부터 이해가 참 안 됐어요. 럭키보드가 처음 생성된 이래로 어, 이렇게 제작 재료를 거의 계속 줬는데 매번 이런 식이었죠. 매번 본인들이 정해놓은 재료를 이벤트로 줬어. 이제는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이것도 좀 고칠 때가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작 재료 제발 선택권으로 좀 줘. 자, 그리고 이제 카드. 카드 지난번에 영상을 따로 올려서 어, 이야기를 한번 했는데 카드 개선도 너무 필요합니다. 일단은 공급을 빨리 완화를 해야 되고요. 근데 이 공급을 완화하는 방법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클라페다 의뢰에서 카드를 먹는 방식이 가장 빠르고 효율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의뢰 주문서가 기존 유저들은 정말 남아돌지만 초보 유저분들은 의뢰 주문서가 굉장히 모자라요. 매일매일 먹는 것만으로는 카드 이거 어느 세월에 올리냐, 이거 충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구매 수량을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클라페다 의뢰를 돌 때도 편의성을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서 클라페다 의뢰 자동으로 연달아 진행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은 당연히 만들기 힘들 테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의뢰서를 많이 쓰고 상자를 많이 주는 거야. 그러면 어, 무조건 많이 쓰고 많이 주는 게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보스가 그냥 의뢰를 가면은 보스가 체력이 육억이야. 그리고 상자 열 개를 줘. 근데 의뢰서를 한 번에 백 개를 넣고 들어가면은 보스 체력이 육십억이야. <laughs> 그리고 잡으면 상자 백 개를 줘. 그런 식으로 한 번에 열 번을 반복해서 도는 효과를 우리가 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무튼 간에 의뢰서를 많이 쓰고 상자를 더 많이 주는 그런 선택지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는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각종 재화나 던전 보상으로 조각을 좀 더 주면 좋겠고, 근데 너무 공짜로 달라고만 하는 것 같으니까 카드 조각 같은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는 패스를 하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어, 그러면서 패키지까지 판매를 한다면 사람들의 거부감이 많이 좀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이렇게 또 너무 많이 주면은 순식간에 다 이십 레벨 찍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는 알아서 좀 조절을 하시고요. 어쨌든 지금은 이 상태 너무 위험합니다. 빨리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어, 뉴비들 입장에서는 카드 조각 많이 있어봤자 일 레벨에서 십 레벨 찍는 게 어려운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생각도 했습니다. 일에서 십까지 카드 조각으로 레벨업을 하는 걸로 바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은 십 레벨을 찍으려면은 중복된 카드를 많이 구해야 돼요. 근데 중복된 카드를 구하기 위해서는 몇몇 카드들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도 많아. 거기에다가 그러면은 빛바랜 카드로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빛바랜 카드도 구하기가 어렵고 마켓 시세상으로 꽤나 비싸죠. 물론 뭐 비싼 거 쓸 수도 있어. 뭐 그거 자체가 이제 뭐 하나의 유저를 가르는 변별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에서 십까지 원래 카드가 들어가는 개수만큼 해서 조각으로 치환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해주면은 카드를 구하는 게 훨씬 더 간단해지고 레벨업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겠죠. 예를 들면 그런 식이에요. 빨간 카드 이 레벨 찍을 때 똑같은 빨간 카드가 하나가 필요하죠. 그러면은 그거를 카드 조각으로 치환을 해. 그러면은 카드 조각 백 개를 넣어서 레벨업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레벨업 하면은 두 개 들어가지, 카드. 그럼 그때부터 조각 이백 개. 그리고 뭐 세 개 들어가면 삼백 개, 네 개 들어가면 사백 개, 다섯 개 들어가면 오백 개. 이런 식으로 점점점 십 레벨까지 레벨업을 하는 거지. 결과적으로 들어가는 카드의 양은 똑같지만 내가 꼭 그 카드를 구하지 않아도 다른 카드를 구해도 십 레벨을 찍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조각을 많이 좀 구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일에서 십까지 레벨업 하는 것도 카드 조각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방식으로 통일을 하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십일에서 이십 레벨은 카드 조각으로 하고, 일에서 십은 중복 카드 구해서 십 찍고, 이렇게 복잡하게 두 가지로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조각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으면 다 같이 조각 쓰면 되잖아. 그러면은 뭐 지금 이 카드 공급에 대해서도 혼선도 안 생기고 더 깔끔하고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마군주 카드들도 지금은 많이 풀려 있지만 나중에 마군주 카드 못 구하잖아. 그러면 그럴 때도 조각으로 바꾸면은 예를 들어서 마군주 카드 하나를 구하기는 어렵지만 뭐 빨간 카드 다섯 개 분해해가지고 마군주 레벨업하고 이렇게도 가능한 거잖아. 그러면 이제 빛카는 어쩔 거냐?
빛카는 따로 슬롯을 만들어가지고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레벨업을 하는 방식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빛카에 대해서 조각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해도 되고. 근데 빛카를 조각 많이 해서 분해를 시켜주면은 어, 물론 이제 이십 레벨 찍는 게 너무 쉬워질 수 있으니까 어, 빛카는 기존과 비슷하게 사용하되 십 레벨까지만 쓰고, 그리고 레벨업 할 때는 그냥 조각으로도 레벨업 가능하고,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갑작스러운 카드 시스템 변화로 카드를 맞추지 못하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빨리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셔야 돼요. 개선을 해서 제대로 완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카드 이런 식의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또 의견을 말해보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의 문제가 가디스 일반 펠로우 큐폴, 이것도 신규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입장벽이에요. 그래서 지금 꾸준히 한 유저들이야 가디스 나올 때마다 뽑고, 펠로우 나올 때마다 뽑고, 큐폴 나올 때마다 뽑고 해서 전부 풀 보유 상태지만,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가디스 일반 펠로우 큐폴 그 풀을 채우는 게 굉장히 어렵고 오래 걸립니다. 거기에다가 요즘 나오는 컨텐츠들, 배틀 콜로세움, 총력전 이런 거 자꾸 나오잖아요. 근데 저런 컨텐츠 무슨 펠로우 이십 마리씩 들어갑니다. 이거 어느 세월에 모든 펠로우를 다 레벨업을 싹 다 하고 아이템 맞추고 rank up 다 하고 언제 제대로 즐길까요? 이거 신규 유저 입장에서는 거의 이거 너무 힘듭니다. 물론 게임사 입장에서는 신규 유저 한 명이 와서 배틀 콜로세움에 참여할 정도로 돈을 질러가지고 가디스랑 펠로우랑 큐폴을 맞추면 좋겠지. 그렇게 한 사람 호구 잡아가지고 돈 잔뜩 벌면 좋겠죠. 근데 그렇게까지 할 사람이 과연 트오세를 시작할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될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완화를 해서 접근성을 좀 쉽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초보자 선택권에서도 펠로우랑 큐폴들도 최신까지 추가도 안 돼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좀 최신화 좀 해주고, 그리고 미션이나 패스 같은 걸 팔아가지고 가디스, 일반 펠로우, 큐폴 이런 것들 풀 랭크 찍힌 거, 레벨업도 돼 있는 거, 요런 애들 좀 하나씩 완제로 가져올 수 있게 이런 것도 하나씩 추가해주고, 그리고 이, 이벤트로 좀 자주 좀 뿌려주고 그래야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요새 진짜 캐릭터가 너무 많아졌어요. 옛날 트오세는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지금 뭐 주기적으로 계속 캐릭터가 나오고 있잖아. 가면 갈수록 이건 더 심해질 거란 말이야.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시스템들을 빨리 정착을 시켜놔야지 앞으로 시작할 사람들이 이런 거 좀 어느 정도 따라와가지고 컨텐츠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 캐릭터가 너무 많고 힘듭니다. 그냥 달라는 거 아닙니다.
뭐 패스를 팔든 유료 미션 요런 걸 하든지 간에 이제 좀 한 번에 돈을 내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방식들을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지. 옛날에 그런 것도 은근 반응이 좋았어요. 그냥 그 충전해가지고 선택권 이렇게 같이 껴서 파는 그런 것도 있었잖아. 그런 것도 반응이 되게 좋았어. 그만큼 사람들이 이런 것들 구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뭐 돈을 내고라도 좀 쉽게 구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본인들도 아마 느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서 적절하게, 너무 과하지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게 적절한 방식으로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뉴비 유입에 상당히 큰 장벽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즌 서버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시즌 서버 너무 좋죠. 시즌 서버가 너무 좋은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시즌 서버 때 같은 경우에는 던전 배율이 있었죠. 굉장히 좋은 혜택이었어요. 혜택이 너무 사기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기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시즌 서버 뿐이다. 시즌 서버 때 안 하면 인생 망한다. 그런 의식이 팽배해졌죠. 너무 좋았기 때문에 시즌 서버 안 하면 그냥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생겨버린 거예요. 실제로도 그랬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시즌 서버 혜택이 기간 한정이잖아요. 기간 한정으로 배율을 넣어주니까 시즌 서버 기간 제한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이 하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이 또 생기고, 그리고 그 압박감 때문에 사람들이 시즌 서버 자체를 너무 과열되게 해서 끝나자마자 현타가 오는 현상도 생겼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끝나자마자 접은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어쨌든 이 너무 좋은 혜택이었는데 막상 끝나고 본섭 가니까 그 혜택이 없어졌어. 거기서 오는 격차, 그게 느껴지면서 거기서도 상당히 또 현타를 느낄 수 있고요. 그래서 시즌 서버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았던 것도 문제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뉴비 유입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시즌 서버를 안 좋게 하냐, 그냥 뭐 혜택을 다 없애라는 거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게 아니고요. 차라리 제가 생각할 때는 레벨업을 땡겨주는 거, 이거는 시즌 서버에서 되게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필드 사냥에서 드랍 더 많이 해주고 이런 것도 좋습니다. 좋은데 던전 배수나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 과도한 보상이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차라리 던전 배수, 배율 이런 것보다 열쇠랑 배수권을 좀 많이 줘가지고 꼭 시즌 서버 때 최대한 다 털고 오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천천히 열쇠랑 배수권을 써서 본섭 가서 파밍을 해도 똑같이 얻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시즌 서버 플레이 하다가 시즌 서버가 끝나도 본섭에 가서 연속성이 이어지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즌 서버가 너무 좋은데 본섭 가면은 혜택이 확 떨어지니까 그 갭 차이가 너무 커. 그러면 사람이 이 심리적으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조금 시즌 서버 혜택을 조금 줄이고 그 혜택을 본섭까지 이렇게 이어갈 수 있으면 결과적으로 유저들이 보는 혜택은 크게 차이가 없지만 심리적으로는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의 시즌 서버는 시간을 최대한 아껴서 꽉꽉 눌러가지고 해야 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스토리를 볼 시간도 아깝고 심지어 어떤 캐릭을 고르느냐에 따라서 이 차이도 되게 커요. 어떤 캐릭은 쉽게 쉽게 퀘스트를 진행하는가 하면 어떤 캐릭은 초중반에 좀 막히는 캐릭터들도 있고, 기억의 돌을 깰 때도 어떤 캐릭은 쉽게 하는데 어떤 캐릭은 초중반에 난이도가 좀 높아. 이 차이도 되게 크기 때문에 여기서도 선택에 대한 제한이 생기죠. 스토리를 천천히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뭐 머스킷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소드맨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뭐 랜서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다양한데 선택지가 제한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시즌 서버 때 시작하면. 근데 트오세 스토리 아주 좋고 제가 볼 때는 볼 가치가 상당히 있는 스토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제 스토리 보면서 어 스토리 꽤 재밌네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트오세도 에피소드 업데이트 할 때 연출이라든가 여러 가지 떡밥 같은 것들 이런 거 최대한 해가지고 정성 들여서 만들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어쨌든 간에 잘 만든 스토리를 볼 수 없게 만든다는 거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 제한, 타임 어택 느낌으로 가지 말고 천천히 해도 충분히 보상은 다 받을 수 있고, 시즌 서버 시간 내에 보상을 받아서 본섭에 가서 계속 플레이해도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시즌 서버 기다리고 계시고요. 아, 이 시즌 서버를 아무튼 뭐 조만간에 하게 될 것 같은데, 시즌 서버를 할 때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서 보완을 해가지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현 시점에서 시즌 서버가 아닐 때 어쩌다 뉴비가 와도 구십 퍼센트는 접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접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 유저도 지금 해도 되나요? 어, 지금 게임 할만한가요? 이 게임 관심이 있는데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봐도 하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지금 하면 열의 아홉은 접으니까 어떻게 지금 하라고 해. 지금 하다가 결국에 시즌 서버 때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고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뭔가 일반적인 혜택을 좀 더 늘려서 꼭 시즌 서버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 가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기존 유저들이 나중에 시즌 서버 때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유저 입장에서는 그 시즌 서버 언제 하는지도 몰라. 그래서 언제, 언제 하는데요? 아, 몰라요. 근데 아무튼 시즌 서버 할 때 오세요. 그냥 그렇게 해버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나중에 언제 시작할지도 모르는 그 시즌 서버가 시작을 했다고 쳐. 그러면 그 몇 개월 전이 됐을지도 모르고 뭐 몇 주 전이 됐을지도 모르는 그 시기에 하려고 했던 사람이 어? 시즌 서버 하네? 하고 다시 돌아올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오시는 분들도 있죠. 트오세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한번 왔다가 튕겨나가면 그 사이에 다른 게임 시작하고 그러면서 트오세 잊어버리고 있다가 안 오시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고 시즌 서버 끝나면 항상 뭐라 그러는지 알아? 아, 시즌 서버 언제 했어요? 아, 할라 그랬는데. 아, 이러면 또 못하네. 아, 또 가야겠다. <laughs> 이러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시즌 서버라는 게 정말 좋은데 유저 하나하나가 소중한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 모바일의 입장에서 이렇게 언제 할지도 모르는 숨겨진 시간 속에 시즌 서버 기다리라고 하는 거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본인들이 원할 때, 본인들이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만 시즌 서버 열어가지고 무작위로 유저 받는 거 안 됩니다. 가면 갈수록 트오세 시작할 수 있는 사람들 줄어들 거예요. 지난 시즌 서버 나름 흥행은 했지만 유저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성수기, 비수기 이렇게 나누는 것보다 일반적인 혜택을 더 늘려서 언제 시작해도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다만 그래도 한 번씩 대규모 이벤트를 하면서 지금 오면 더 좋습니다, 이런 느낌을 한 번씩 만들 필요는 있죠. 지금 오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트오세의 전반적인 혜택을 다 늘리고, 그리고 시즌 서버의 과도한 혜택은 조금 줄이고, 그렇게 가면서 언제 유저를 받아도 괜찮은 그런 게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오세 M 이대로 괜찮은가? 저의 생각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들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최근에 유입하셨다가 접으신 분들, 아, 이런 게 안 좋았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어, 많은 또 의견 교류가 될 것 같고요. 어쩌다 트오세에서 영상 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안 누르신 분 구독도 해주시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